우리 집에는 시누렇게 된 화투장만한 노 할아버지 정면 탈모 사진 한 장이 있었습니다. 노 할머니 것은 없고 노 할아버지는 허연 중치막을 입고 찍은 것 같은데 그런 사진이라도 있었기에 그 당시 정황을 얼마간 상상해 볼 수가 있었던 겁니다. 최저한 유전학 각도에서 내가 노 할아버지를 얼마나 닮았는가를 짐작해 볼 수가 있었던. 그때 제가 제일 좋아한 사람은 사촌 큰 형님이었습니다. 우선 군대 아저씨였으니까 어린 저희 여린 눈에 멋져 보였던 거고 동네 개구쟁이들 앞에서도 우리 형님 군대야 세지 하고 자랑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러다가도 오랜간만에 가끔씩 삽장문 밖에서 제 이름을 부르는 형님이 목소리가 들려오면 군대 형님이다 야 하고 숟가락을 내 동댕이 치고 달려나가면 형님은 저를 얼싸 끌어안고 목마를 태워주는 것이었지요. 헌데 그 어느 해인가 그날의 군대 형님은 왔지만 예전처럼 저를 안아도 주지 않았고 목마도 태워주지 않았어요. 어깨에 번쩍이던 견장도 없어지고 모자에 빛나던 오각별도 없어졌어요. 어머니가 차려놓은 저녁상에 아버지와 마주 앉은 형님은 술을 마시다가 엉엉 울음을 터뜨렸어요. 형님이 우는 걸 처음 보는지라 저는 무척 당황했고 공포에 질렸어요. 어머니가 오돌오돌 떨고 있는 저를 데리고 이웃 정길래 집으로 건너갔지요. 그 집 따뜻한 가마목에서 그만 잠들었던 제가 투닥거리는 소리에 깨어났을 때는 아버지가 형님이 멱살을 움켜잡고 드자비를 들이대고 있었고 그 중간에 어머니가 아버지 팔뚝에 매달려 연신 여보 여보 제발 하고 연발하고 있었어요. 제가 눈을 부비며 엄마 하고 울음을 터뜨리자 아버지는 형님을 놓아주었어요. 이튿날 제가 일어났을 때는 군대 형님도 보이지 않았고 아버지와 어머니도 보이지 않았어요. 엄마를 부르며 일어나는데 밥상 밑에 사진 한 장이 놓여 있는 것이 보였던 거예요. 엉기적 엉기적 기어가 그걸 주워보니 그 전에 우리 모두 다 같이 찍은 사진이었는데 제가 어머니 무릎에 앉고 그 옆에 아버지가 앉고 어머니 뒤에는 군대 형님이 서고 아버지 뒤에는 곱살한 아재가 미소를 짓고 서 있어요. 제가 군대 형님만큼이나 좋아했던 아재였지요. 군대 형님과 같이 우리 집으로 올 때마다 꼭 제가 제일 좋아하는 닭똥과자를 한 봉지씩 사가지고 오던 아재였지요. 헌데 사진 속 그 아재의 상반신 절반이 찢겨져 나가고 그 바람에 아버지 한쪽 머리도 슬쩍 찢겨져 나간 상태로 버려진 사진이었어요.
나 어린 나이였지만 그런 찢겨진 사진을 보고 퍽 속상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때는 사진이 신성한 그 어떤 귀물로 여겼다는데 저렇게 찢겨질 수도 있구나 하는 생각을 가지게 되었고 그 사진으로 군대 형님이 내막 사정을 알고픈 생각이 들었던 겁니다. 후에 안 일이지만 그때 농촌에서 참군한 군인들은 퇴대하면 무조건 농촌으로 돌아가야 하는데 어머니가 소개한 그 아재는 도시호구여서 그 아재의 부모들이 그 혼사말을 거부했다는 겁니다. 어머니 말에 의하면 처음에 어머니는 군대 형님이 사진을 그 아재한테 보였고 또한 그 아재의 사진을 부대에 있는 형님한테 보냈는데 둘 다 사진을 보고 서로 마음이 끌렸다고 해요. 헌데 그 호구 때문에 도시와 농촌지간의 차별이 증명서였던 그 호구, 형님이 행복을 말아먹었던 그 호구, 그 호구 때문에 형님이 그 사진을 찢어버렸다는 거예요. 저희가 어렸을 때는 영웅을 숭배하고 영화를 좋아하는 시기였으므로 영웅들이 사진이나 영화 배우들이 사진을 돈지갑이나 목책 속에 끼워놓고 다니면서 수시로 흠상하고 힘을 얻었고 미적 감수를 즐기곤 했던 것입니다. 그러다가 사춘기가 지난 다음부터 어떤 올된 친구들은 벌써 마음에 드는 여자애들이 사진을 혼자 가만히 흠상해보고는 자도치에 빠지곤 했던 것입니다. 그 시기에 함부로 내놓고 연애를 못하는 시기였고 또한 여자애들도 함부로 사진을 내돌리지 않았던 시기였으므로 한 여자의 사진을 얻는다는 것이 정말 쉽지 않은 일이었던 것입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기 마음에 드는 여자애들이 사진을 얻어내는 친구들이 적지 않았던 거예요. 어느 해인가 늦은 가을, 즉 그때는 난방 스팀이라는 게 없었던 세월인데 교실마다 난로를 피울 때였는데 석탄이 긴장해서 11월이 다 되어야 난로를 피우게 되는데 일반적으로 그 10월달과 11월 그 어간에 춥고 아싸란 날씨가 많은 것입니다. 그래서 휴식 시간이면 모두들 그 학생 아이들은 남쪽 교실 벽 밑에 이래 쪼롱쪼롱 모여서 햇볕 쪼임을 하면서 서로 장난질 쳤죠. 헌데 하루는 한 친구가 그늘진 곳에서 저쪽 보일러 굴뚝 있는 으슥한 곳에서 웅크리고 앉아 무언가를 들여다보고 있었던 거예요. 한창 장난기가 심할 때라 저와 다른 한 녀석이 그 친구를 한번 깜짝 놀래우자고 살금살금 뒤로 다가갔어요. 앞에 선 녀석은 방급에서 꽤나 희들을 피우는 녀석이었던데 그가 외가리처럼 목을 빼들고 내려다보더니 팔을 쑥 내밀어 그 친구가 정신없이 보던 걸 훌 이렇게 낚아챘어요. 그리고는 경악스럽게 소리쳤어요. 야, 이게 아무개 사진 아니야?
그 소리에 저도 한 발 쑥 나서며 그 사진을 당겨다 보았지. 틀림없이 우리 아래 학년급 한 여자애의 사진이었어요. 그 여자애는 좀 반반하게 생겨서 많은 남학생들이 눈길을 끄는 여자애였던 거예요. 단통 얼굴이 새빨개진 그 친구가 그 사진을 되뺏으려고 막 달려들었죠. 하지만 그렇게 훌 넘겨줄 녀석이 아니었거든요. 녀석은 사진을 몸통에다 감추면서 너 아무개를 좋아하는 거지? 하고 질문하자 그 친구는 응 그래 그래 제발 그 사진만 돌려다오 하고 두 손을 싹 바싹바싹 싹싹 빌었던 거예요. 그러자 녀석이 눈을 희번떡거리며 은밀하게 따지고 드는 거예요. 그래 너 그 여자애하고 한번 해봤니? 이래. 녀석이 아니 바싹 하고 들자 그 친구는 손사래를 마구 쳐대는 거예요. 아니 아니 난 아직 그 여자와의 말도 못 걸어봤다. 그럼 이 사진이 어떻게 너희 손 안까지 들어간 거야? 저도 그것이 퍽 궁금해놨던 겁니다. 말도 못 걸어봤다면 여자애의 사진을 어떻게 얻어? 그때 여자애들은 정말 어느 한 남자에 빠져서 모든 걸 다 허락할 경우에 이르기까지는 절대 자기 사진을 넘겨주는 일이 없었던 겁니다. 아, 그건 내 동생이 그 아무개와 한반 딱 친구여서 서로 사진도 같이 찍고 또 서로 독사진을 나눠 가지기도 한 걸 내가 동생이 목책에서 가만히 빼낸 거다. 이래. 오, 그랬구나. 너 이제 내 캔에 와서 내 말 잘 들어야 해. 그렇지 않다가 내가 전반에다 이 사진을 소문을 퍼뜨릴 거야. 네 하란 대로 다 할게. 제발 소문만 내지 말아줘. 소문만 난다면 그 친구도 전 학교에서 바람둥이라 몰래 될 것이고 더군다나 그 여자애도 전 학교에서 바람쟁이로 소문나게 될 것이니까요. 그 후 그 친구가 은지배기 담배 몇 통을 사다가 우리 둘이 호주머니에 쑤셔 넣는 것으로 우리 둘이 입을 막았던 것입니다. 중년 시기에 와서는 사진 찍을 기회가 많아졌지만 사진을 놓고 감상할 시간은 얼마 없었어요. 늘 일에 딸려 달아다니느라 사진에 대해 자연적으로 홀시하게 된 것입니다. 지금 퇴직하고 나이가 좀 들면서 후회되는 점들이 많아요. 아, 그때 그 잊을 수 없었던 시각이 그 장면들을 좀 기념될 만한 사진으로 남겼더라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고 말입니다. 대학에 붙었을 때도 그렇고 공작에 참가하게 되었을 때도 그렇고 결혼할 때도 그렇고 아이가 생겼을 때도 그렇고 부모님들이 돌아가셨을 때도 그렇고 많은 사진들이 저희 복잡한 감정을 어루스러 주었고 희망과 용기를 주었고 애한 가정 분위기를 이루어 주었던 것 같습니다.